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트코인 코드에 10줄만 추가를 하자. 코딩을 바꾸자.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업그레이드를 하자. 어제도 이야기 드렸죠. 효용성, 유용성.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야기했듯이 점점 이제 쓸모 있냐, 아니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냐, 그렇게 그렇게 코인이 나뉠 겁니다. 이 이야기는 상징적으로 비트코인이 그만큼 쓸모가 없다는 걸 표출하고 있죠. 마이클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이 그냥 모든 걸 해결할 것 같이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비트코인 코드를 바꾼다는 건 굉장히 어려울 뿐만 아니라 시간이 또 엄청 소요가 되죠. 충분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안에는 또 잘못했다가 그나마 갖고 있는 가치까지 추락을 할 수도 있겠죠. 어려운 생각이고 위험한 발상입니다. 최초의 증기기관차에 한마디로 테슬라에 전기 배터리를 넣겠다는 거와 똑같죠. 그 차가 갈까요? 전기 배터리 달고 파워 핸들 달고 후방 카메라 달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그렇게 해서 바꾼다고 하면 사람들이 테슬라를 두고 XRP를 두고 증기기관차를 타려고 할까요? 비트코인을 사용하려고 할까요? 그냥 블록체인 기술을 인류에게 주었듯이 그 가치 그대로 디지털 골드라는 명성에 맞게 비트코인의 가치를 훼손하지 말고 그대로 두어야 되겠죠. 어쨌든 저의 생각입니다. 저의 뇌피설이고, 업그레이드를 잘못했다가 그 프로토콜 자체가 깨질 수도 있고, 어떻게든 smart contract를 걸어보자, NFT도 해보자, 이것저것 자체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제3자가 끼지 않고 해보려고 하는데 해봤자 XRP는 그대로 있나요? 점점 더 진화를 하겠죠. 점점 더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쓸모가 없다는 걸 알고 있겠죠. 마이클 세일러의 세미나를 보면 그냥 비트코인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이 비트코인을 추앙하죠. 그게 기술적 가치든 어떤 지정학적 가치든 탈달러화적 가치든. 그런데 정말 제대로 인식하셔야 됩니다. 디지털 사회에서, 디지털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느낀 게 뭡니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이 이야기를 꽤 여러 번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경제적 주체가 되었을 때, 지금 20대, 10대 분들이 40대, 50대가 되었을 때, 그때도 실물의 금을 좋아할까요? 직접 눈에 보여지는 걸 좋아할까요? 지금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디스플레이, 모니터, 스마트폰, 데스크탑, 그리고 패드, TV, 실물을 보는 눈에 더 익숙한가요? 아니면 디지털 화면이라고 설명하면 더 편하겠죠? 화면을 더 오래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도 그러는데 분명 지금 시대는 인터넷, 컴퓨터 없이는 그 누구도 어떤 일을 하기가, 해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그런데 어린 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앞으로 5년 뒤, 10년 뒤 세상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그들은 이제 뭐가 익숙해질까요? 실물의 만남보다 메타버스, 디지털 공간 안에서의 만남과 신뢰를 더 크게 생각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눈에 직접 보이는 실물의 금보다 디지털 안에서 금과 같은 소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을 찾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실용성, 써먹지도 못하는, 그냥 계속 간직만 해야 되는 것보다 제깍제깍 사용할 수 있고 처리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그게 디지털 시대라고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오늘은 11번가를 이용했는데, 쿠팡을 이용했는데, 최근 알리익스프레스 테무를 보시니까 어때요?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하다가 쿠팡으로 다시 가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그만큼 시대는 어마무지한 속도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5년을 썼든 7년을 썼든 3년을 썼든 나한테 필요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인식이 되는 순간 그냥 그 어플리케이션을 지워버리죠. 로그아웃을 해버리죠. 그런데 아날로그 시대에는 그랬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친구분, 지인분들 쉽게 그냥 끈을 놓아버릴 수 있는 그런 인맥관계는 아니죠. 이게 아날로그 시대. 그런데 디지털 시대는 무섭죠. 매섭죠. 치열하죠. 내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순간 그 어떤 디지털 컨텐츠든 그냥 생각조차 나지 않죠. 지금 제 영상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드는 순간 제 영상을 시청하지 않겠죠. 물론 호불호는 있겠지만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을 보면 정말 제가 너무나 감사해요. 이제 디지털에서 만났지만 물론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려고 합니다. 조금만 분위기가 좋아져도 멤버십 회원분들을 초대를 해서 한번 저의 인사이트를 직접 들으시는 것도 괜찮겠죠. 그런데 정말 라이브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 그 안에서 끈끈한 정이 디지털을 통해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코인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코인 이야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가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뭘 그렇게 추가를 하려고 하는지, 숙제를 주려고 하는지 뻔하죠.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사람들의 이해관계는 참 무섭죠. 내가 비트코인을 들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비트코인 거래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은 대중들에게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요거를 잘 캐치를 하세요. 그렇다고 해서 제 이야기가 100% 맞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주구장창 비트티비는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듯이 비트코인은 그냥 먹지 못하는 잘 꾸며진, 잘 만들어진 조형물의 빵과 같다. 그런데 그 먹지 못하는 빵에 억지로 빵 사이를 갈라서 양배추를 넣으려고 하고 있죠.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는 지금까지 두 번 정도 했죠. 1메가바이트짜리를 좀 넓히자. 그래서 채굴자 집단에서 했던 첫 번째 업그레이드 비트코인 캐쉬, 그리고 개발자 집단에서 하드포크를 또 하나 했죠. 비트코인이 너무 채굴자들에게만 중앙 집중화가 되어가고 있다. 분산되어야 된다. 그래서 개발자 집단이 했던 하드포크를 통해서 나왔던 코인이 비트코인 골드. 어쨌든 결론은 그 어떤 실행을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애쓰지 마라. 그냥 그 고유의 가치를 인정해라. 거북선이 있는데, 거북선 아시죠? 이순신. 거북선에 자꾸 모터를 달려고 하는 거와 똑같죠. 거북선에 모터를 달면 그 거북선을 인정할까요? 그 고유의 가치를 사람들이 이해할까요? 변경이 적을수록 네트워크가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까지는 비트코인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이었다. 어쨌든 블록체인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그 외 여러 가지 코인들이 생성이 됐죠. 그리고 어쨌든 비트TV는 XRP에 대해서 꾸준히 언급을 했죠. 비트코인이 10,000번 정도 업그레이드를 하면 XRP다. 만약 비트코인이 XRP 같은 프로토콜을, 그 시스템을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한다면 XRP같이 될 수 있을까요? XRP는 계속 진화를 하는데 업그레이드가 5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그리고 비트코인 고유의 프로토콜이 깨질지 그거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장난이라는 거죠. 이 데이터가 어쨌든 나왔지만 그 누군가는 그럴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수많은 다수의 비트코인을 잘 아는 대중들은 미친 짓이라는 표현을 하겠죠. 그냥 비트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비트코인을 사용해 보려고, 지금 상태로는 전혀 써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들 또한 그들이 비트코인의 기술적 가치를 인정한 거죠. 가능성은 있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탈중앙화적 요소를 제거하려는 업그레이드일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해킹, 데이터의 위변조 방지, 기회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단점 또한 위변조되지 않는다는 그거죠. 잘못 전송된 비트코인, 잘못 보내진 계약서, 수정, 보완이 불가능하다. 탈중앙화가 좋긴 하지만 어쨌든 인류가 받아들이기에는 그 누군가는 수정, 보완이 가능해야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두고 XRP를 두고 가장 큰 차이점이 저는 그거라고 했죠. 탈중앙화냐, 중앙 집중화냐. 게리 겐슬러가 XRP를 두고 얘는 증권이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가장 증권처럼 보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뭡니까? 암호화폐 중에서도 가장 다른 프로토콜을 갖고 있는 그게 뭡니까? 어쨌든 XRP는 중앙 집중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요거는 게리 겐슬러가 단 한 번도 건들지 않았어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말도 안 되는 2차 판매로 계속 XRP를 찍었고, 진짜 XRP가 다른 암호화폐와 틀린 점은 중앙 집중화가 되어 있다는 건데 요거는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 결국 제 생각에는 XRP를 사용하겠다. 그리고 XRP가 갖고 있는 중앙 집중화된 방식을 다른 코인들도 그 프로토콜을 따라야 된다. 그래서 표준, 기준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던 겁니다. 결국 게리 겐슬러의 부름을 받지 않으려면 표준이 되는 놈과 똑같은 프로토콜을 가져가야 되겠죠. 지금 기사를 제가 따로 읽지 않은 이유가 방금 제가 했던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그 고유의 프로토콜을 깨려고 하고 있어요. 수정 보완. 그러면 그 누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하겠습니까? 자, 마지막 데이터인데 비트코인 업그레이드가 언제 진행될지 여전히 미지수다. 비트코인 maximalist들, 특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 항상 비트코인이 최상이라고 표현을 한다. 그러나 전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는 비트코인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이다, 부정적이다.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이 경직됐다. 강력하고 안전하지만 거의 변경되거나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합의를 도출해내는 과정 또한 너무나 복잡하죠. 저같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지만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를 반대하는 사람, 찬성하는 사람 극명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래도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어쨌든 인류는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상용화시키려는 곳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은 인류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 도구죠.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 하드포크, 비트코인 업그레이드를 계속 기다렸다가 그 비트코인을 사용하려고 할까요? 어쨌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세요. 누구 탓하지 마세요. 전 항상 유용성에 관한 설명을 많이 드렸고 그 유용성을 따를 수 있는 코인은 아직까지는 XRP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